니 나랑 같이 밥 먹자며. 와, 안 먹었다 이거지 밥을.
You got that big, big bubble butt. Better keep my mouth shut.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엽이입니다. 오늘은 이제 그 소개팅 갔다 온 친구 5명을 만나기로 했는데, 아, 이 남자 새끼들 한번 모이기가 쉽지가 않아요 진짜. 8시에 만나기로 했는데 보이십니까? 8시 35분. 그냥 한 명은 전화해도 받지도 않고 그냥 잠수 타버리고 그냥. 여보세요? 그래? 아니 한성국이 얘 잠수야. 얘 뭐 어떡하냐 진짜. 아니 나 자는 거 같아 얘. 아니 걔라면은 지금 잔다니까 지금 뭐 무조건. 아, 얘 잔다고. 얘 무조건이야 진짜 이거. 전화 좀 받아라. 아니 이게 걔 왜 또 먼저 갔대? 아니 뭐 연락을 해주고 그래야지. 아, 나 진짜. 아, 나 간다. 아, 진짜. 아, 얘 새끼들 만나기라고 하면 연락이 안 돼. 뭐 전화라도 카톡이라도 남겨주던가. 내가 아까 전화해도 니도 안 받고 정현도 잠수 타버리고 한성구도 잠수 타버리고 뭐 와보 뭐 어쩌라고. 내가 전화했어 아까. 뭘 안 와 내가 아까. 내가 아, 뭘 안 돼, 니. 아, 내가 진짜 3명을 통화했는데 3명 다 안 받으니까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돼. 아, 야, 빨리 한승국 이 새끼 빨리 그 무한전화 걸어봐 빨리. 아니야, 이 새끼 잔다니까 무조건. 여자친구가 아니라 지금. 아니야, 얘 자는 거야. 얘 이게 뭐 스토리가 올라왔겠지 뭐 여자친구 만나는 거면. 야, 나 저희 5명 만나기로 했는데 한 명이 잠수 타버려가지고 지금 아 자는 거 같아. 아, 어? 통화 중이라는데? 통화 중이면 자는 게 아닌데? 아, 진짜 이 새끼 내 전화는 끝까지 안 받고 그냥 다른 사람이랑 통화 중이네. 아, 진짜. 시간 약속을 하면은 제 시간에 나와야 되는데 나오질 않아. 여러분들 시간은 금입니다. 이럴 때 필요한 게 무한 전화 걸면 돼요. 무한 전화. 그냥 발때까지 거는 거야 그냥. 아, 5명이서 만나기로 하잖아요. 꼭 한 명이 잠수야. 처 자거나, 지금이 8시 41분인데 처 자거나 연락을 안 받거나 이중 약속을 잡았거나. 아, 진짜 계열받는다 진짜. 욕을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네. 이거 진짜 이거 아마 여자친구 만날 때는 아마 안 그러면서 이 남자애들 만나니까 이거 뭐 친구 그런 게 있지. 참 진짜 친구들 만날 때는 뭐 늦어도 된다 이런 말 있는 것 같은데 카톡 계속 <laughs> 보내볼게요.
아, 씨, 이거 뭐 만나기로 했으면은 뭐 연락이라도 남기든가 뭐 늦으면은 그냥 잠수를 타버리면은 뭐 나무 애들은 뭐 어쩌라는 거야 뭐. 인정? 아, 진짜. 아, 여러분은 그러지 마세요. 물론 전 그런 적이 없습니다. 네. 전 그러지 않아요. 일로 와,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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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어? 지금 이거 카메라 켜고 있어.
아,
아, 이 새끼들 드디어 만났다. 내가 오면서 얼마나 카메라에 불만을 했는데.
아, 파스코 찍어, 파스코.
아, 한성구 어떡하냐, 한성구.
아, 지금 왔어.
뭐래?
지금 방금 일어났대.
가다?
10분 내로 그냥 씻으라 했어.
아, 다시 말해줘. 뭐라고?
방금 일어났어.
잠수 탄 새끼 지금 일어나가지고.
뭐야 이거? 아, 안돼 안돼.
뭐야?
아니, 근데 이거 잘 나오지, 화질. 존나 깔끔하지 않냐?
좀 부담스럽네.
아.
소개팅 때 이거 입고 왔냐? 샀어?
아니, 원래 있던 거야, 이거.
아이씨, 카메라 부끄러워하지 마. 나 이제 이런 거 안 쪽팔려.
어디가, 씨.
나 이제 이런 거 안 쪽팔려, 이제.
난 안 나올 거야.
<laughs> 왜 안 나와?
나
내가 왜 나와?
8시에 모이기로 해놓고 한 8시 40분에 심지어 다 모인 것도 아니야. 씨발, 지금 몇 시 45분인데 한 새끼는 지금 쳐 일어나가지고 이제 나온다 그러고. 아, 나도 빨리 알고리즘 탔으면 좋겠다. 아, 나 알고리즘 망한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아니, 내 채널이 되게 오래됐잖아.
이 알고리즘 다시 파, 그냥.
아니, 그러니까, 아니, 그러다 보니까 구독자도 다 물 구독자고, 이게 사람들이, 구독한 사람들이 내 걸 안 보는 거지.
롤 아이디
그러니까 새로 유입되는 시청자가 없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알고리즘이 이제, 아, 얘는 죽은 채널이다 하고 그렇게 인식을 해보는 게 아닐까? 아니, 나 그렇게 생각한다니까?
다시 파.
새로 파야지 어떡해.
최윤 엽이TV로 다시 파.
너 그냥 롤 배치 존나 망한 거야.
아니, 그러니까 롤 내가 <laughs> 그래, 그러니까 롤 따지면은, 그러니까 MMR이 진짜, 그러니까 아무리 질 좋은 영상을 올려도 뜰 수가 없는 거지.
MMR 10, MMR 줬어?
그러니까 골드로 갈 수 없는 거지. 이거 첫 배치를 보면.
질이 안 좋으면 양이라도 많아야지.
그건 맞긴 한데 그 편집자가 지금 힘들어. 지금 어?
너도 해. 둘이 같이 해.
아니 나는 그 정도 퀄리티를 못 내.
아니, 씨발, 수익도 족도 안 나오는데 다리 힘없이 박는다는 게
나 편집을 할 줄 몰라.
아니 파스포트 한다며.
나한테 주세요. 내가 해줄게.
어?
존나 웃겨.
파스포트 한다며.
아니 밥 먹자며.
뭐야?
어? 밥 먹었어?
밥 먹은 새끼.
나
밥 안 먹었어.
밥 먹은 사람.
밥 먹었는데.
아, 또 이것도 중요해.
나 먹었어.
밥 먹고 안 먹고도 사기도 안 돼가지고 또 이것도 갈려.
아니 씨발 밥 먹고 간다고 찍어서 올렸잖아.
아니 그냥 동현이 먹고 니 나랑 같이 밥 먹자며.
나 먹었어.
와!
아, 씨.
먹었다잖아.
안 먹었다며 밥을. 아,
그래서 얘기했는데.
아, 진짜 괴로받는다.
성국이 안 먹었겠지.
아, 다이어트 해, 그냥.
아, 나 밥 먹어야 되지. 나 헬스하고 밥 안 먹었어. 니가 아, 집에서 먹으려는 거 엄마 아빠가 해주는 거 안 먹고 내가 나왔는데 니랑 같이 먹으려고.
아, 저번에 밥 사왔잖아. 그걸로 때워.
아니, 지금 나 영양 보충했는데 지금.
아, 파스쿠찌 가서 그 케이크 먹어.
아, 뭐. 밥 먹었어, 준영?
나 오코노미야키 먹자.
아, 나만 먹었네.
눈치까지 써야지. 나 두형이 올리는 거 보고 난 바로 먹었지, 그냥.
아, 이 새끼 진짜 배신자, 배신자.
어, 아니.
잘 나왔어. 그리고 진짜 나 마음에 드는 게 카메라 작잖아.
어.
그래서 좀 시선 같은 게 적어.
아, 아, 몰카?
주위 사람들이 막 쳐다보거나 그런 거 있지. 어.
어?
원래 카메라는 진짜 막 DSLR처럼 이렇게 막 크게 있잖아.
응.
근데 그러면 솔직히 좀 존나 쪽팔리거든.
응.
이거는 작으니까.
유튜브가 쪽팔려?
나는 원래 야외 촬영 이런 거 엄두도 원래 못 낸 사람이야. 그래, 약간 혼자 있으면은 좀 근데 좀 부담스럽긴 하지.
물어봐, 진짜. 먹자고?
아니 뭐 카페 없어?
아니, 밥을 먹자.
거기?
아, 뭐 간단한 거라도, 아, 뭐 햄버거?
아, 그래, 햄버거 먹어.
아, 아니 그냥 롯데리아 가자. 밥 같이 먹자며. 어?
아니, 나
이 새끼 밥 같이 먹기로 해놓고 지금 지가 혼자 싹 먹고 와.
먹고 올 줄 알았지.
좋아, 좋아. 얼굴은 가려줘야지.
아, 안 가려도 돼, 우리는.
아니, <laughs> 가려야지.
아, 이거 아, 일로 와봐. 성구, 지금 나오면 어떡해.
사진 있어, 이거 뭐해? 있었어? 카페에서 한 1시간 반?
아, 이거 카메라.
그 소형 카메라.
왜? 이거 개만 있어.
1시간.
아, 연애가 쉬워 보이지? 새끼, 진짜 언제 연애할래?
라고 하면서 지도 안 하죠?
<laughs> 야, 난 개강하면 알지. 나는 개강하면 난 이제 난 슬슬이야. 어.
와, 진짜 06년생인가?
아, 공주에서 안 만나지. 난 내 동생보다 나이 어린 사람 절대 안 만날 거야.
2호학번 만나는 거 아니야? 가자마자.
아, 유학번. 네, 지금은 PC방에 이제 있습니다. 요즘은 PC방이 이렇게 룸으로도 돼 있고,
야, 저녁 거야, 저녁 거야.
나 원딜
이렇게 PC방이 지금 룸이야, 룸.
와, 하이요.
좀.
PC방이 진짜 되겠어.
아, 뭐야.
PC방이 이렇게 룸으로 돼 있고.
와, 하이요.
<laughs> PC방 가지 말자니까 게임 안 하는데 원래 게임 안 하는 컨셉 유지하고 있었는데. 아.
아니 근데 전적 보여줘.
무시해, 무시해, 그냥.
이겨보자. 저 게임도 아니고.
누가 나갔는데?
아, 나 저기 원딜.
신고함.
신고할게. 아, 요즘 PC방 뭐가 맛있나?
똑같지 뭐. 왜 인위적인 말투는?
PC방 뭐가 맛있나 요즘? 아, 밥 먹고 싶은데 공기밥만 따로 시키면 개박이지?
뭐 먹으려고?
아니야, 공기밥 하나. <laughs> BTS 전국 최애 레시피 이런 건 뭐냐?
아, 릴스 좀 꺼!
불그린.
확실히 우리나라는 릴스 쇼츠 중독이 맞아. 이미 좆돼버렸어 우리나라 사람들. 아, 뭐 먹지? 아, 고민되네. 밥을 먹긴 할 건데, 아, 그냥 무난하게 그냥 김치볶음밥? 김복?
그냥 만들어 먹으러 가야 돼.
김복남 맥주? 새복? 새복 많이 받으세요.
같은 짜장 건가?
<laughs> 재밌지?
아니지 않아? 빨리 잡혀 진짜.
치덥? 치덥? 불치덥? 스덥? 스덥? 김재덥? 김복? 김복?
어? 제육? 이거 어딨어?
야, 시작하자, 시작하자.
이거 먹는 게 뭐야?
일단 김복만 하나 시키겠습니다. 일단 김치볶음밥 주문 완료.
아씨 맘.
음료, 아, 담배 냄새 봐.
누구야? 누가 흡연자야?
아, 이 새끼 담배 냄새 봐. 아, 담배 역겨워 죽겠네. 아, 피부, 씨.
존나 부담스러워.
나도 기종.
씨, 어디 집 들어간 거야?
아니야, 달래장 먹고 가야지.
어디 간다고?
달래장.
장 보러.
여기 아버지.
안 와.
이제 나이가 있는데 씨.
나이가 24이지.
5시 전까지만 들어가면 되긴 해.
아, 저 아빠한테 전화 오길래
야, 그때는 어?
에? 그랬었나? 이렇게 늦게 됐다고?
그치.
지금은 어른이야.
그랬지. 아, PC방 끝나고. 아, 사람도 없네. 카메라 들어도 아무도 모르겠네.
이거 봐라.
<laughs> 3시 46분.
그래, 이렇게 봐라.
와, 미쳤다. 해장국 먹으러 가겠습니다. 빠이엽. 아,
나 화장실 가면 안 되냐?
간다.
다 먹었다. 택시 타고 집에 가야겠다. 카카오티.
나 화장실 가면 안 돼?
아, 여기 카카오티 와있네. 이거 타고 가야겠다. 아, 내가 앞에 타야지. 아니, 씨. 어이씨, 내가 앞에 타야지. 아, 나 카메라맨인데. 아, 가보자.
야, 출발시켜.
집으로 가보자.
야, 차 없어져 있으면 재밌을 것 같다.
집으로 가보자.
빨리 한 바퀴 돌려.
집으로 가자.
더 돌려.
가자, 가자.
어? 돌려? 유턴해, 유턴.
현재 시간
안 되겠다. 이 새끼 왔다.
4시 28분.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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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야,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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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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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버려, 버려. 버려, 버려, 버려.
아, 뭐야, 이 새끼 여기 탔어.
아니, 나 이거 카메라 조심해야 돼. 야, 야, 문.
뭐야, 이거 여기 있어.
카메라,
어, 하여. 아, 개부담스럽네, 이거.
가자. 너가 진행해. 너가 진행해.
근데 너 이거, 근데 저작권 같은 거 신경 안 쓰냐?
어? 이거 노래? 아, 수익 안 나와서 상관없어.
어. 아.
어깨 운동한 거 이거 근 회복 안 되겠네. 잠 안 자가지고.
근데 이거 보컬이 너무 압살이야.
이 보컬이 누구지?
시오밍?
시연.
야오밍은 알아도 시오밍은 누구지?
아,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와, 들어와.
들어가, 들어가.
진입해, 그냥!
실패.
139도로 가!
실패, 실패.
안돼, 안돼, 안돼.
아, 정현웅 개꿀 받네. 제가 걸어가라고.
이 새끼 그냥 개꿀 받네, 그냥.
아, 너 택시비 내, 성욱이한테.
그니까 야, 택시비 내고 가.
에.
가라.
바이요.
아, 토트넘 보러 가야겠다, 나.
영상은 여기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바이요.
바이요. 바이 여비TV.
바이바이. 바이바이.
바이 여비TV.